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드리면서 주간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69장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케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이번 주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10장 22절로 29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주간 요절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7절로 28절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큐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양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시여, 주님의 그 깊은 사랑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영혼을 생기 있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더욱 불쌍히 여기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듣는 귀와 보는 눈을 주옵소서.
이해하는 생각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 입은 은혜와 그리스도께 받은 사랑에 감사하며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로 묵상할 말씀은 24절로 25절입니다. 이 말씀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여쭌 말을 적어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무엇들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대답하셨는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닐고 계실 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여쭈었습니다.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구세주이심을 믿으시나요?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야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속제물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4절로 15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두 번째로 묵상할 말씀은 26절로 27절입니다. 이 말씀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는 이유를 적어보시고 예수님의 양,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구세주로 믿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양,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예수님은 그들을 알고 그들은 예수님을 따릅니다. 이는 마치 양이 주인의 음성을 들으며 주인은 양들을 알고 양들은 주인을 따르는 것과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일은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29장 4절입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가난한 마음이 되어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깨닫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보는 눈을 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듣는 귀를 달라고 애원해야 합니다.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자에게 주님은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셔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예수님의 거룩함을 보게 하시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게 하십니다. 아멘. 세 번째로 묵상할 말씀은 28절로 29절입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자기 양들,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인지 적어보시고 이것을 가진 자에게 일어나는 일 두 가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기 양들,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이 영생을 가진 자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하며 이들을 예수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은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음성을 듣는 예수님 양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잘 아시는 예수님 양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 따르는 예수님의 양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 주님께서 주신 마음의 깨달음이나 찔림, 확신이나 뜨거움을 감사하시면서 성령님 인도하심에 순복하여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모두 드리는 은혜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풍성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의지하여 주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 종전 앞에 나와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보는 눈을 주시옵시고 듣는 귀를 주시옵소서. 이해의 마음을 주시고 용서의 마음을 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은혜를 깨달아 알고 사랑을 아끼는 마음을 주셔서 영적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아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살아가는 날 동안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 함께 하심을 분명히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주 하나님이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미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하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진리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사랑의 영으로 충만히 임재하셔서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나된 모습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오직 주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의 은혜 안에서 사랑의 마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안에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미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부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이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더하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큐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